오늘은 옥수수 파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
옥수수 귀신인 마눌님이 반가워할 소식이군요. 먼저 모종판에 상토를 깔아줍니다. 얼추 보니 모종판 하나에 구멍이 오십 개 정도로 보이네요. 올해는 옥수수를 얼마나 많이 심을 예정이슈? 작년에도 많이 심어서 원 없이 먹고 아직도 냉동실에 조금 있다면서요? 많이 심어서 나눠 먹으면 되지요 뭐. 작년에도 여기저기 잘 나눠 먹었잖아요. 옥수수는 수확 시기를 잘 조절해서 좀 연할 때 따서 먹어야겠더라고요. 며칠만 늦게 따도 딱딱해져서 맛이 없잖아요.
한 백오십 개 정도 음, 심으려면 오십 개짜리니까 한, 한 구덩이에 두 개씩 넣어가지고
손이 안 보이네요. 지망생님 손이 농사 도구구만요.
씨앗을 파종하고 물을 한번 붓겠습니다.
백오십 개의 구멍에 심느라 고생하셨소.
잘 커서 또 노지로 나가서 열매가 잘 맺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옥수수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하우스 양쪽에 바람이 통하게 하게끔 이렇게 열어놨습니다. 옥수수가 밖에 심어도 적응을 잘 할 수 있게끔 적응 훈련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옥수수를 심기 위해서 밭 만들 준비를 하는 중입니다. 거름도 이렇게 내놓고 걸리기로 노타를 쳐서 음, 밭을 서서히 만들고 그런 다음에 옥수수를 옮겨 심을까 합니다. 옥수수 심을 자리에 미리 물을 먼저 주고 그 다음에 옥수수 모종을 심겠습니다.
하우스 안에서 모종을 키운 지 육십팔 일 만에 밭으로 옮겨 심는군요.
옥수수 모종을 심어 보겠습니다.
근디요 지망생님, 뭐 빠진 것 없소? 아니, 왜 농부의 잇 아이템인 엉덩이 의자를 안 차고 하요?
옥수수를 모종을 다 심었습니다. 한 백오십 개가 조금 못 되는데 심었습니다. 그리고 물도 다시 한번 주고, 작년에도 너무 많이 심으니까 한 번에 수확하니까 좀 불편하더라고. 그래서 올해는 조금 적게 하면서 씨로 심어가지고 차이가 나게끔 해서 수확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씨로 심은 뒤도 물을 주고 먼저 심겠습니다. 옥수수 씨를 어제 물에다가 담갔거든요. 옥수수가 차이를 주기 위해서 이번에는 씨로 하고, 또 다음에 한 일 주나 이 주 후에 또 다른 씨로 심어 보겠습니다.
수확 시기를 각각 다르게 하겠다는 말씀이시죠?
또 다음에 한 이 주 후에나 봐서 또 씨앗으로 심겠습니다.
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